한 십오 년 동안 어, 선교를 하고 있던 목사님과 함께 어, 서부 쪽에는 그 운남성이 굉장히 기후도 좋고 여행하기 참 좋다는 이야기가 들어서 그분이 안내하면서 함께 했습니다. 제가 알고 있는 중국에서 십오 년간 선교 일을 해온 제이 선교사와 함께 칠 일간의 여행 일정을 즐겁게 시간을 보내면서 풍성한 경험을 하였습니다. 여행 중 가장 인상 깊이 남아있는 곳은 오천오백구십육 미터나 되는 옥룡설산인데, 산 정상에 쌓인 만년설은 마지막 한 마리 은빛 용이 누워있는 모습과 같다고 하여 옥룡설산이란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. 운동을 열심히 하고 몸 관리를 좀 열심히 하는 편인데, 앞으로도 이 중국뿐만 아니고 여러 곳을 좀 다니고 싶은 욕심이 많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예, 더욱더 열심히 지금 건강관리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런 경험을 많이 쌓으려고 생각합니다. 아, 중국에 듣기로는 이십육 개 뭐 도가 있다고 생각해 들었는데 그거 다 가볼 수는 없어도 몇 곳이라도 또 자주 가볼까 생각하고 제가 몇 년 전부터 어, 중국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. 아마 어, 듣는 보는 여러분들도 함께 이런 도전을 받았으면 한 생각입니다. 여행은 생활에 활력을 주고 여러분에게 어, 재창조하는 능력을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 열심히 함께 건강관리를 위해서 파이팅!